모모의 시간 12번째 가는 광덕산. 날이 너무 좋아서 집에서 나왔어요. 저희 집에서 광덕산까지는 약 30분 정도 걸린답니다. 광덕산 가는 길에 서행하는 길이 조금 많아요.
약 200m 앞 시속 30km 단속 구간입니다.
주의하면서 가세요. 봄이라 이쁜 꽃들도 많이 피어 있네요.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저기 산 보이시나요? 주차장 공사를 이번에 끝내서 입구가 많이 넓어졌어요. 휙 들어갑니다. 여기가 광덕사 주차장이에요. 차들이 별로 없어 한 번에 주차하는 센스. 바로 광덕산으로 고고싱. 주중이라 그런지 사람은 별로 없네요. 너무 북적거리지 않아서 저는 주중 산행이 좋더라고요. 산 오르기 전에 할 일이 있답니다. 제 속도로 광덕산은 왕복 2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우와.
그러니까 꼭 화장실은 들렸다 가세요.
일단은 화장실 2시간 걸려요. 화장실 들리세요?
부처님 오신 날이 얼마 남지 않아서 그런지 광덕산은 정말 예쁘게 관리를 해놨네요. 광덕사를 지나쳐 올라가 봅니다. 저기 앞에 애기 업고 가시는 엄마 보이시나요? 보고 정말 놀랬답니다. 여기가 제2지점, 1지점은 지나친 듯해요.
이제 가보실까요? 여기는 2지점이에요. 2지점. 16지점까지 가야 돼요. 가볼게요. 화이팅!
16지점까지 열심히 가봐요.
드디어 여기 도착했네요. 여기는 다리가 엄청 길어요. 페이스 조절 잘 하시고 너무 빠르게 가지 마시고 그냥 천천히 천천히 오른다 생각하고 올라가세요. 빠르게 가면 지쳐서 힘들더라고요.
처음 광덕산을 왔을 때는 정말 이 계단에서 많이 쉬었다 갔어요. 천천히 오르세요. 페이스 조절 잘 하시면서요.
이제 100계단이네요. 한참을 더 가야 돼요.
네, 이제 100계단입니다. 아직 400계단 좀 넘게 남았어요. 벌써 숨차요. <laughs>
150계단에 올랐어요.
여기는 이제 150계단 가야죠.
아직 더 가야 돼요. 이제 200계단.
200계단.
250계단. 이제 반 정도 왔어요. 300계단은 녹슬어서 잘 보이지 않네요. 이제 350계단. 아싸, 이제 400계단이에요.
제가 있지만은 패스합니다. 위에서 쉴 거예요. 네, 여기 이렇게 가려져 있어요.
저기 숨어있는 450계단.
450 갑니다.
쉬지 않고 터벅터벅 잘 올라갑니다. 숨은 차요.
드디어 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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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 500입니다. 500.
네, 드디어 500계단. 조금만 더 가면 돼요.
500에서 조금 더 올라가야 돼요. 올라가서 쉴 거예요. 아휴, 숨차네요.
550계단에 왔어요.
550, 550에 좀 더 가면은, 쭉 가면은, 여기 계단은
이제 적혀져 있는 숫자는 요거 하나. 얼마일까요?
568이에요. 짜잔.
568계단. 그러나 끝나지 않았죠.
그리고 저쪽에 정자에서 이제 쉬었다 가야겠죠?
저쪽에 정자 보이시나요? 저기서 쉬어갈 거예요.
이유, 조금 더 같이 올라가요.
여기서 광덕산 정상까지는 1.3km 남았대요. 이제 물 좀 마시려고 앉았는데 어머나, 이게 웬일이에요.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아, 물이 바닥 나버렸어요.
아침에 얼음물만 급하게 챙기고 나오면서 물뚜껑을 안 닫았나 봐요.
물이 더 마셔야겠어요. 아직 올라가지 못했는데 큰일 났네.
아직 정상이 멀었는데 어쩌겠어요. 참아야죠. 참고 오릅니다.
알겠어요, 안
그래도 활기차게 올라봅니다.
알겠어요?
오르다 보면 광덕산은 평지가 중간중간에 나와서 숨 돌릴 수 있는 지형이 많아요. 오르고 숨 돌리고 오르고 숨 돌리고. 전 이래서 광덕산이 좋은 것 같아요. 애써 힘내서 고고고고 해봅니다.
7지점 왔어요. 7지점 옆에는 이렇게 쉬어가게 의자가 있는데 여기서는 저는 패스 위에 올라가서 쉴 거예요. 네, 8지점 국가지점 번호는 다바 58325407. 네, 기억하지 않으셔도 되겠죠? 네, 8지점. 가볍게 입고 오시는 분이 많은데 저는 광덕산도 힘들어요. <laughs> 가볼까요?
조금 더 오르니 세 갈래길이 나와요.
이렇게 오르니까
여기서는 예전 지인이 왼쪽으로만, 광덕산에서는 왼쪽 길을 많이 타면은 수월하다고 해서 왼쪽 길을 탔습니다.
세 갈래 길이 나오거든요. 번째, 세 번째로 갑니다. 왜요? 여기가 조금 평탄해요. 지금은. 나중에는 올라가야 되지만 <laughs> 어쨌든 가장 왼쪽 거를 택했어요.
평지에서 다시 한번 숨 돌립니다.
보이시죠? 또 평지예요. 평지가 좋아요. 힘들게 왔어요. 여기서 잠깐 쉴 거예요.
여기에서는 저기 가서 좀 쉬었다 가려고요. 오늘 가지고 온 건 물하고 바나나 하나뿐. 새삼 음식의 소중함을 느낍니다. 야무지게 한 입 한 입 먹어보아요. 정말 달콤했습니다. 주위 구경도 하면서 그런데 꼭 경계하면서 먹는 모습이네요.
물은 없어요. 큰일 났네.
물이 아주 조금뿐이 없어서 여기서는 바나나만 먹고 올라갈 겁니다. 다 먹은 바나나 껍질은 가져간 비닐봉지에 담고 다시 가지고 내려왔어요.
물, 물.
이렇게 돌계단이 또 뚜루루
이제 돌계단을 또 올라볼까요? 아까는 나무 계단, 지금은 돌계단.
<laughs> 연결되어 있어요. 올라가는데 계단도 있고 돌계단도 있고 뭐 그렇죠 뭐.
바나나 하나 먹고 힘내보아요.
바나나 하나 먹고 힘내봅니다.
중간에서 사진 한 장 찍었어요. 등산하다 다치면은 구급함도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14지점 도착. 14지점에서 오르면 두 갈래길이 있는데 전 우회도로로 갔더니 15지점 팻말이 저쪽에 있더라고요. 광덕산에 우회로를 많이 만들어 놨더라고요. 우회로로 가면 이렇게 계단이 잘 되어 있답니다. 하늘이 정말 정말 파랗지 않아요? 날이 정말 좋았어요. 드디어 감격의 16지점.
드디어 16지점, 16지점.
여기까지 오면 거의 다 온 거예요. 정상은 좀 더 가야 돼요.
16지점이요. 왔어요. 정상은 더 가야 돼요. 고고싱.
정말 엄지척이 자동으로 나오네요. 대단합니다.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저기 정상에 거의 다 왔습니다.
정상이요. 정상.
여기서 조금만 오르면 이제 정상이에요. 다 왔다는 기쁨에 웃음이 활짝. 마지막 계단을 오르면 정상이에요. 정상에 사람이 많네요.
매우.
이런, 넘어질 뻔했어요.
정말 다 보이더라고요. 제가 여러 번 광덕산을 갔는데 정말 이렇게 잘 보인 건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정상이 17지점이네요. 항상 16지점만 생각하고 올라왔던 것 같아요.
알겠어요.
정말 조금 남은 물 겨우 정상에서 마셔봅니다. 정말 꿀맛 같았어요. 빨리 하산해서 물 먼저 마셔야겠어요.
내려갈 때는 참아야 돼요. 물이 없어요.
이제 기념사진 찍어야겠죠? 찰칵, 찰칵. 기념사진 찍다 말고 뭐 하는 짓일까요? 혼자서도 참 잘 놀죠? 쇼츠에 올릴 영상 하나 연습 중이랍니다. 다시 연습 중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완성본은 쇼츠에 올릴게요. 구경 오세요. 다시 기념사진 찍고 뒷모습도 찍고 하산하기 전에 정상 풍경이에요.
내려가는 길은 좋아요. <laughs> 올라갈 땐 힘들지만 내려갈 때 너무 좋아요. <laughs> 날씨 보여드릴까요? 날씨. 오늘 날씨 정말 너무 좋아요. 집에 있을 수 없어서 나왔어요. 바람도 차갑지 않고 정상에서 내려갈 때는 힘도 덜 들고 내려갈 때도 평지는 반가워요. 아주 반가워요. 그냥 내려가서 맛있는 밥 먹으려고요. 산채 비빔밥. 한 그릇은 뚝딱할 것 같아요. 저 원래 한 그릇 못 먹거든요. <laughs> 오늘은 한 그릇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내려갈게요. 그렇게 그렇게 또 내려오다 보니 처음 만났던 층계에 다다랐어요. 층계 내려갈 때 더 조심해야 된다는 거 아시죠? 무릎 상하지 않게 내려가실 때 더 다칠 위험이 크다고 하니까 조심조심 층계 내려가세요.
요 길로 가다 보니 나비인지 나방인지 꽃에 뭐가 앉아있더라고요. 자연 구경도 하면서 느긋하게 하산 중입니다. 산은 바람소리, 물소리가 너무 좋아요. 광덕산 오르실 일 있으면 안내 표지판 참고하세요. 내려오자마자 식당으로 직행했습니다. 배가 너무 고파요. 등산 후라 더 맛나 보이는 산채 비빔밥이네요. 손에 묻은 고추장도 쩝쩝 먹어보고 같이 산에는 오르지 않았지만 남편이 식당에서 기다렸어요.
<laughs> 한 그릇 다 먹을 거야. 나 아침도 안 먹고 갔어.
세상 행복한 모습입니다.
됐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밥 먹고 배고픔에 파전도 시켰답니다. 밥까지 먹었으니 이제 정말 등산 끝!
등산 끝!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좋은 하루 되세요.